중요한 건 기술적인 측면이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요. 그러니까 현대 격투에서 택견을 막 이렇게 해서 뭐 자기가 이렇게 적용시킨다는데, 아, 그래 적용시키니까 괜찮아요. 그 현대 격투 비슷해도 상관없어요. 하지만 택견이 제가 볼 때는 이제 만약에 이게 서로 그런 신법의 어떤 비법이 있다고 저는 보거든요. 똑같은 동작 누구 하는데 누구는 괴력이 생기고 누구는 괴력이 안 생기잖아요. 그럼 괴력 생기게 가르치는 사람이 있고 못 가르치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. 예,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뭐 무술을 제자들이 100% 다 전수한다는 보장이 없잖아요. 내가 볼 때는 송도경이 전수를 다 받았다라고 확신할 수 있을까요? 아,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. 예, 어떻게 그걸 다 배워요. 하여튼 생각을 좀 의심을, 합리적인 생각을 좀 해가서 합리적인 의심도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딱 꽉 자기 연구한 거 이제 이게 전부 다 꽉 이렇게 꽉 막혀버렸죠. 그런데 저는 그 풀어줄 의무가 없기 때문에 절대 풀어주지는 않을 겁니다. 풀어주면 뭐 증거 연구했다 할 건데 말라고요. <laughs> 처음부터 좀 자세가 더럽게 들어오는 바람에. 자, 하여간 뭐 저는 뭐 이제 무술하는 사람들 별로 뭐 달갑지가 않아요. 예. 뭐.